안녕하세요. 라이프 성자 관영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는 전관영TV 돌직구 관영 활동하고 있고요. 자, 제가 나와 있는 바로 이곳이 경기도 남양주시 밝은 광장입니다. 마스크 잠깐 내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겁니다. 1탄 때 9월 14일 날부로 이곳이 정리가 된다고 마무리된다는 그런 말씀 드렸는데 다행히 그나마 남양주시에서 3개월을 조금 연장해 주셨어요. 그래서 12월까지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아,
하지만 저희는 그거로 양이 성이 풀리지 않습니다. 자, 제가 오늘도 이게 직접 나와서 직구로 찍고 있는데 제 왼쪽에 성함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어디서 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흔쾌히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남양주에 사는 이석호라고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밝은광장 이제 딱 3개월 후면은 문을 닫는다고 하는데 그나마 3개월은 연장이 됐어요. 하지만 이곳에 자주 오시죠, 우리 선생님께서도.
날마다 오죠?
날마다 오죠? 예, 그렇죠.
네.
매년 출석부 찍는다 그런 얘기도 제가 살짝 들었어요.
네. 네.
자, 본인 소개 좀 짤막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양주에서 살고 남양주시에서 자전거를 타고 날마다 이 길을 다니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여기를 왜 <laughs> 그런 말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네네. 네네.
저희도 그냥 항상 친구들이랑 만나요. 야, 밝은 강에서 보자.
네네.
거기서 커피 한잔 하자.
네.
그게 저희들의 일상생활 대화고 모든 게. 근데 저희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도 좀 웃긴 거죠.
네네.
남양주에서 왜 그렇게 없앤다고 하는지도 좀 그래요.
네네.
<laughs> 좀 어떻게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자, 저희가 다음 주에 저희가 남양주시 관계자, 우리 뭐 공공팀장, 그다음에 공공과장, 공공국장님하고 우리 미팅이 일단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강력히 얘기를 한번 드릴 건데, 예, 무엇보다 답답한 건 그분들께서도 이렇게 핫한 place, hot place 밝은 광장을 모른다는 것 자체가 참 답답하고요.
네. 아이고 씨.
전문용어로 따지자면 정말 관계 우리 공무원들 머릿속에 정말 돌멩이가 가득 차지 않았나는 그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근데 남양주시에서도요.
네네, 네네,
저도 아는 게 체육대회 같은 게 자전거 체육대회를 내보내는데 여기를 모른다는 것도 참 웃기네, 걔들.
네네, 네. 깜짝 놀랐어요, 저 통화하면서. 요즘 핸드폰만 깔고 다니지 핸드폰 옛날처럼 폴더만 깔딱깔딱 하는 거 안 쓰잖아, 그죠?
그쵸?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기본 하잖아, 그죠?
다 나오죠, 여기는?
거의 다 하죠. 정말 중요한 팩트는 그분들이 그거를 안 해요. 그분들만 몰라요. 남양주 시민들은 알아요, 그죠?
꼰대들이네, 결론은.
그렇죠.
꼰대들.
이곳을. <laughs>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오셨는데 두 바퀴 여행 오셨다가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갖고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당연히 해드려야죠. 저희는 여기 있는 게 좋고 없어지는 건 결사 반대죠.
예, 예. 네네. 그렇죠. 우리 시장님, 국장님, 과장님, 관계자분들께 따끔한 회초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책상만 앞에서 볼펜 돌리지 말고 나와서 직접 보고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는 게 그래야지.
예, 예. 네.
책상머리에서 볼펜만 돌리면 뭐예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죠. 예.
근데 남양주 시민이 대민해서 계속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강력하게 어떻게 좀 해주세요.
네네. 예. 자, 양평놈입니다, 저는. 하지만 이 밝은 광장은요, 양평, 남양주, 구리, 서울 구분 없어요. 두 바퀴를 사랑하는 사람, 자전거를 즐기는 우리 라이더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와봤고 오고 싶고 꼭 가봐야 할 곳, 바로 그 hot place 여행지 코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예. 자, 남양주 시민 왼쪽에 앉아 계시는데 직접 시장님께 따끔하게 회초리 한번 멋지게 휘두르고 인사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